허탄한 것을 쫓지 말라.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생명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도 동일하신 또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생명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이방인은 이 말씀과 반대인 줄 믿습니다. 분명 이방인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세상의 탐욕과 물질에 젖어 살기 때문에 이러한 말씀도 그들에게는 듣기지를 아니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 믿는 크리스찬들은 세상을 살더라도 우리 주님을 본받는 삶을 살았을 때 주님이 너는 내 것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딸이라 칭함을 얻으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자신의 삶을 살더라도 마음에 허탄한 것을 취해서는 하나님을 절대로 주님을 성령을 기쁘게 하지 못함을 우리는 깨닫기를 원합니다.
아멘.
베드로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베드로는 이 세상을 너희가 살더라도 헛된 일로 바쁘게 살지를 말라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 전도서 기자는 전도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헛되고 헛되며 헛되니 모든 것이 다 헛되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여.
여러분, 헛되고 헛된 것은 하나님이 창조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헛된 것을 쫓지 말라라고 하나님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하나님 것은 우리의 육신도 헛되지 않습니다.
주여. 아멘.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다 영광이요 축복이요 은혜이기 때문에 하나님 것은 아름답고 하나님 것은 넓고 하나님 것은 정직하고 하나님 것은 깊고 오묘하며 하나님 것은 열매가 있다는 것을 믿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분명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하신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하고 기쁘게 생각하고 또한 하나님 것은 모두가 보시기에도 아름답고 또 하나님 말씀하기도 심히 좋았더라.
아멘.
어? 그리고 우리가 육신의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은 수고했다, 잘했도다 이렇게 말씀하시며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또 전도서 이 장 십일 절 이하에 봐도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수고한 모든 수고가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라고 전도서 기자는 말씀했습니다.
왜 선지자들이 헛되고 헛되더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고 성경에 말씀하시며 헛된 일에 헛된 마음을 또 허탄한 것을 쫓지 말라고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실까요? 시편 삼십구 장 육 절에 보면 정답이 나옵니다. 시편 기자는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헛된 일에 분명한 재물을 쌓았으니 누가 취하는지 알지 못하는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헛된 일에 열심히 일하면 분묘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당신의 큰 저택들 갖기도 원하는 건 사실일 것입니다. 큰 땅도 갖기를 원하고 직책도 높고 직분도 높은 자리에 앉아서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통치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흘러넘치는 그러한 직책, 넘치는 부와 명예, 또 당신의 허영과 헛된 모든 영광 다 내 것이 되면 좋겠지만 하나님은 다 이런 것은 헛되고 헛되며 교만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갖고 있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것은 자신의 신앙을 또 우리가 믿으면서 명예와 부와 또 많은 허영과 헛된 것을 탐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생각과 인간의 생각은 분명히 반대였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는 허세를 사랑하지 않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런 것들은 다 내가 받는 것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것은 다 아름답고 보기 좋았더라, 심히 보기에 정말 좋았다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런 것이 다 세상 것이 헛되라고 얘기합니까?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도 나오지 아니했고 하나님의 손길로도 여러분 닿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런 것이 다 헛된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부와 사치, 명예, 큰 것, 재물, 통장에 많은 걸 넣었다 할지라도 이것은 여러분 결국은 내가 이 땅을 싫어서 떠날 때는, 땅을 밟지 않고 떠날 때는 내 것이 아니고 다시 하나님 것으로 돌려주고 떠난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시편 백십일 장 구 절 이하에도 시편 기자는 말씀했습니다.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에게 무엇을 어떤 것을 경우에는 다 이런 것을 나눠주어 헛되지 않게 내게 오라라고 말씀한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분명히 따로 있는 줄 믿습니다. 성도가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그 표적의 대상도 그렇고 모든 것이 다 그 목적이 순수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주님 보시기에 성령이 보시기에도 인정받을 만한 목적의 의미가 담겨져야 될 줄 믿습니다. 사치와 재물, 모든 물질이 우리가 크게 있다 할지라도 어떤 목적으로 그것을 쓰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값어치는 분명히 다른 줄 믿습니다. 즉, 텅 빈 희망을 소유하고 사는 자는 여러분 십자가의 가치가 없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인생은 텅 빈 수레와 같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두 손으로 두 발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머리를 굴리고 많은 것을 취하고 취했다 할지라도 이 땅을 떠날 때는 텅 빈 빈 수레와 같습니다. 깨닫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어떤 것을 찾기를 원하고 갖기를 원하십니까? 인생의 텅 빈 희망을 갖기를 원합니까? 텅 빈 소망을 갖기를 원합니까? 텅 빈 목적을 갖기를 원합니까? 아니면 텅 빈 자신의 삶을 취하다가 빈손으로 가는 빈 가방의 역사를 남기고 가는 이름 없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분명히 생각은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벌거벗고 목적이 없이 아무런 쓸모없이 세상을 살다가는 사람도 분명히 거기는 헛된 삶을 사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는 내 양심의 부패성을 가지고 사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어떤 양심을 가지고 사느냐가 더 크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삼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 선지자들이 말씀하신 모든 말씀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헬라인은 삶의 자체가 허황과 부패, 부정 이런 것들을 사랑했습니다. 이들은 고난의 삶을 스스로가 만들고 또 허황과 부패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진실한 믿음이 없는 삶의 헬라인들이었기 때문에 항상 사치와 낭비의 뿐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떤 유익한 목적도 없고 어떠한 특별한 영광과 다른 사람으로부터의 존경받고 쓰임받을 수 있는 자리에 오르지를 못했음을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문제는 허세욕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존경하는 것보다는 자기 자신을 낮추고 겸손을 세우고 존경받을 만한 자격을 갖출 수 있는 성도의 삶이 최고의 덕목의 삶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축복받을 수 있는 비결 중에 하나님을 우리 모두가 인식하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 스스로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갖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스스로 존경받기를 원합니다. 내가 믿었다면 많은 자들에게 여러분, 그 사람은 됐어, 저 사람은 저 정도면 뭐 크리스찬으로서 됐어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칭송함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누가 존경받고 세상을 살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헛되고 헛되도다라는 말씀을 깨닫고 사는 자가 이 세상을 존경받고 칭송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아멘.
허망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헬라인 같은 사람들은 신앙의 대상이 될 수가 없고 믿는 자의 모델이 되지 못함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누가 자신의 등불이 될 수가 있을까요? 저 태양밖에 누가 여러분 살 수 있을까요? 인간 모두는 태양 아래서 다 살 수밖에 없고 태양 아래서 잠들 수밖에 없음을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태양은 우리에게 한없이 빛을 비춰주지만 어두움을 몰아내는 능력도 있지만 우리 모두를 또한 내 생각과 마음을 밝게 밝힐 수 있는 등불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내가 어떻게 태양을 바라보냐에 따라서 생각과 부정의 차이는 있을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예배의 대상에 등불을 끄지 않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등불은 밝히는 것입니다.
아멘.
촛불을 봅시다. 촛불은 자신의 몸을 태워서 세상을 밝게 합니다. 자신의 내면 속에 성령의 불을 태워서 여러분, 우리 모두가 촛불 같은 믿음과 또한 하나님을 모시고 주님을 모시고 성령을 모실 수 있는 믿음의 세계를 걸어갈 수가 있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만 인생의 모든 문제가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신령한 축복으로 풀어나갈 줄 믿습니다. 당신의 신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당신의 신은 역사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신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신은 절대로 내가 믿으면, 내가 사랑하면, 내가 신뢰하면, 신뢰하는 만큼 하나님은 절대로 나를 손해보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신은 나의 모든 인생의 삶을 등불을 비춰주며 나의 삶 속에 늘 함께 하셔서 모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또 기도하는 대로 말씀으로 풀어나게 하는 능력을 가지신 하나밖에 없는 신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모세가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 한 분만을 모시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늘 간곡히 부탁한 것처럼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한 분을 모셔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을 드려서 하나님을 기쁘게 함으로 인하여 내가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신령한 축복을 영생의 복을 다룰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제 나의 하나님의 신을 잘 모셔서 영원 복락을 누릴 수 있는 주의 백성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가 하신 말씀을 소중히 간직하고 그가 하신 말씀을 잊지 아니하고 성경에 써있는 성령에 받은 모든 선지자들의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지켜 행하는 자에게는 하늘의 복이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욥도 성경 그의 성경 모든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갑절의 축복을 받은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읍시다.
아멘.
성경을 믿읍시다.
아멘.
성경을 봅시다.
아멘.
여러분, 그리하면 열립니다.
아멘.
그리고 분명히 축복은 내 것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나의 모든 인생의 삶의 문제, 돈 문제, 또한 내가 빚진 모든 문제가 엉킨실이 풀려나갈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선하신 하나님의 자비의 손길을 우리는 사랑하고 그의 자비의 손길을 기억하고 또 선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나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분명히 나의 자식을 또 후대에 여러분 아름다운 씨를 퍼뜨려 하나님을 믿게끔 하나님 지금도 믿음의 유산을 남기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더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을 갖기를 지금 하나님은 기다리고 있고 하나님은 우리를 찾고 계시고 구원받기를 원하고 전도하기를 원하는 신실하신 살아계신 진리의 아버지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나를 조성하신 창조주이십니다.
네 번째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새롭게 거듭날 수 있는 믿음의 세계를 걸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어둠 속에 있는 자는 자기가 누구인지를 깨닫지를 못합니다. 또 어둠 속에서 헤매는 자들은 자기 앞에 누가 서 있고 자기 앞에 무엇이 있는지를 깨닫지 못하고 있는 성도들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둠에 있는 자식은, 어둠의 자식은 여러분 아무것도 모릅니다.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알 수 있도록 전도해야 되고 그들의 영혼을 사랑하고 우리 모두가 그들의 마음속에 생명의 희망의 능력의 은혜의 말씀을 우리는 선포해야 되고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너희가 성령을 받았으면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라. 우리 주님의 이런 말씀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는 아멘했으면 지켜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축복받는 주님의 세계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세수대 안에 풍당거리지 아니하고 여기가 좋고 여기가 맞습니다로 얘기하는 어리석은 인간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멘.
세상은 넓습니다.
아멘.
세상은 할 일이 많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세상에 나가서 너희가 전도하고 너희가 내 말을 전하고 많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내 앞에 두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멘.
우리는 분명히 헬라인같이 살지 않아야 되고 이방인같이 또한 살지 않아야 되고 항상 어린아이 신앙의 믿음보다는 여러분 죄가 없는 큰 믿음의 신앙을 가져서 하나님의 사랑받고 인정받고 너는 내 것이라 부를 수 있는 축복의 성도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죄가 아닌 것은 분명히 아니라고 답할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헬라인은 항상 어린아이 신앙이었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죄가 아닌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우리는 주일도 지켜야 되고 말씀도 지켜야 되고 하나님의 율례와 하나님의 규례와 하나님의 법도를 잘 지켜서 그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이 말씀이 나에게 주는 시사가 무엇이며 이 말씀이 나에게 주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이제 아닌 것은 아니라고 답하시고 긴 건 긴 거라고 얘기할 수 있는 진리의 입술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성도요, 진리의 믿음의 성도요, 하나님의 은총받은 주의 백성이니 이제는 덧없는 믿음의 세계 속에서 여러분 나의 행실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내 행실이 아직 죄의 싹이 씻지 않은 성도의 모습이었다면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쓰임받을 수 있는 성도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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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렇습니다. 사람이 만 가지 사슬에 묶여있다 할지라도 모두가 회개하고 예수만 믿으면 만사형통의 길을 찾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천국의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성도는 축복받은 성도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심령을 새롭게 해요. 내 심령이 깨끗해서 하나님 앞에 거듭나서 거듭난 비밀의 세계를 들어가 영원 복락을 누리고 저 천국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영원히 죽지 않는 세계에서 우리 모두가 함께 동참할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 지체 속에 다른 신을 절대로 섬기지 마시고 내 지체 속에 어떠한 이방의 신도 섬기지 마시고 내 지체 속에 오직 하나님 한 분을 모셔서 사랑받고 인정받고 축복받고 은혜 받을 수 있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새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아멘. 아멘.
또한 죄의 사슬에서 이제는 나와서 나그네 된 삶을 살지 않고 오직 영적인 삶을 살아서 영의 사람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일을 또 주의 일을 감사하게 생각하며 주님 주시는 생명의 언약의 축복 안에서 우리 모두가 영생 복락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진정한 크리스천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또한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입는 성도의 모습으로 거듭나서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아서 나는 예수를 믿어 축복받았더라고 입술로 자인하고 시인할 수 있는 우리 삼성중앙교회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그동안은 어둠 속의 어둠의 자식으로 살았지만 이제 하나님을 믿어 주님을 믿어 새로운 창조의 축복의 성도가 되어